재료 손질의 달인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채썰기를 쉽고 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칼질 없이 간편하게 재료 손질을 도와줍니다. 스테인레스 소재의 날로 힘들이지 않아도 쉽게 손질이 가능합니다. 손이 편안한 곡선형 디자인. 편리하지만 안전하게. 칼날이 손에 닿지 않고 손질하여 안전합니다. 세척은 쉽게 물에 씻어만 주세요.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합니다. 요거트, 찌개, 샐러드, 양념장, 토스트, 반찬 등을 만들 때 사용해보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냉장고에 작은 미끄럼틀이 생겼습니다. 계란을 편리하고 재밌게 보관할 수 있는 트레이입니다. 아래쪽 계란을 꺼내면 또르륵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슬림한 디자인으로 작은 공간에 쏙 들어갑니다. 한 개 기준 계란 약 15개 2개면 계란 한 판이 딱 보관되네요. 미끄럼 2단 냉장고 보관 정리 계란 트레이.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모자 세탁 보관 꿀팁 대니하우스 모자 빨래 세탁망. 손쉽게 구김없이 말끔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 보관할 때 여행 가방에 넣을 때도 구김없이 가능합니다. 챙이 굽어 있어도 펴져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간편한 사용 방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